음, 요거는 이천이십 년 시월 고삼 학평 현대시 지문인데, 일단 현대시뿐만이 아니라 이건 그냥 문학 전반적으로 통용이 되는 건데, 여기에서 나오는 이 보기 문제에서 삼 점짜리 보기 문제에서 이렇게 보기에서 설명을 잘 해주는데, 이 보기에서 알려주는 설명이 이 시를 정확히 잘 모르더라도 이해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무엇을 말해주냐면, 시에서 귀향은 화자가 처한 상황에 따라 다양한 정서를 환기하며 형상화된다. 가에는, 나에는 이라고 하고 있으니까 가에서도 역시 귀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나에서도 역시 귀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가에서는 뭐 고단한 삶을 살다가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돌아오는 유랑민과 이를 바라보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고요. 화자는 함께 열차를 탄 자신과 유랑민들이 변환기의 불안감, 그러니까 딴 데로 갔다가 귀향해서 오는 그것이 어떠한 변환기가 도래해서 고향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 마냥 희망만 있겠어요? 살짝 불안감도 있겠죠. 아씨, 다 바뀐 거 아니야? 내가 자주 가던 막 밥집 이제 다 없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이제 그 모교 신촌에 이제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가나 싶은데, 내가 모교 있는 동네에 갈 때 느낌이 그래요. 그러니까 건물들은 그대로, 건물들이란다. 학교는 그대로고, 뭐 신촌이라는 곳도 그대로고, 신촌 지하철역도 그대로고, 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바뀌었고, 가게들도 엄청 많이 바뀌었고, 학교의 학생들도 내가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고 그렇잖아요. 뭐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불안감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런 거죠. 변하진 않았을까? 이러한 간단한 불안감도 있겠지만은 더 큰 불안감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사람들이 아니니까 잘 모르고, 아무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향을 돌아갈 때, 신촌을 돌아갈 때, 음? 나는 그 어렸을 때 학창 시절을 생각하며 기분이 좋죠. 신촌 놀러 갈 때는. 그러한 각자마다 기분 좋은 느낌을 품고 있다는 것을 노래하고 있고요. 한편 나에서는 귀향하는 과정에서 화자가 유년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고 있는데 이를 통해 어린 시절 고향에 대한 향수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니까 음, 두 시의 차이는 하나는 어린 시절의 추억을 노래하고 있고 어린 시절 느낌의 향수를 노래하고 있고, 하나는 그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겠죠. 이제 이 보기는 없애고 시를 하나하나 좀 봐볼게요. 근데 뭐 여기까지 이야기했으면 사실 별로 이야기할 건 없어요. 이야기 다 한 거긴 해. 자, 둘 다 귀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시가부터 한번 볼게요. 보시면 머리에서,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떠올려야 됩니다. 모습을. 자, 이미 귀향을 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시만 딱 주고 읽으라고 안 했어요. 귀향하고 있다는 거 좋습니다. 둘 다. 자, 고향에 가고 있어요. 지금. 화물열차의 지붕 위에 여러 사람들이 누워서 한결같이 쳐다보는 하나씩의 별. 하나씩의 별이라는 게 뭐예요? 지금 이미 줬잖아요. 보기에서. 각자만의 어떤 생각 같은 거죠.
저는 이거를 기억할 당시에 저는 이런 이런 포지션이 아니라 저는 콘텐츠 메이커였거든요.
응?
개념 강의를 만들고 그거를 통해서
사정, 생각. 그리고 생각에는 뭐 부정적인 생각, 힘든 생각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희망도 있겠죠. 그렇죠? 이 정도 열어두시고 내려갑니다. 두만강 저쪽에서 온다는 사람들, 자무스에서 온다는 사람들, 험한 땅에서 험한 변 치르고 눈보라치기 전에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남도 사람들. 이거 여기서 하나, 두 개, 그리고 이렇게 셋, 세 가지의 무리들이 있죠. 그리고 내가 있죠. 남도 사람들이 뭐 험한 땅에서 험한 변을 어떻게 치렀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힘들었다고 하니까 이 북어 쪼가리, 초담배, 그리고 밀가루 떡 이런 거 나눠가지고 음? 요기도 하고, 초담배 이게 담배인가요? 아무튼 담배도 피고 이러면서 서울이 그리워. 이 화자의 고향은 서울인가요? 그리고 고향과는 딴 방향으로 흔들려 간다. 이런 것도 시를 보면서 완벽하게 의미를 파악하는 것보다 문제를 보면서 그 의미를 좀 선지 내용과 엮어가지고 반추해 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
그거는 테스트 건을 한번 올려볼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교수의
조금 애매한 감정이죠.
음, 아니 뭐 텍스트 안에서 돌아가는
그러니까 막상 막연하게 그냥 고향에 가가지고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했다면 고향과는 딴 방향으로 흔들린다라는 말은 하지 않았을 거예요.
외우지 않는
그쵸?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불안감 역시 포함되어 있는, 분명히 귀향하고는 있지만은 불안감 역시도 포함되어 있는 말일 겁니다. 그리고 이 다음을 보시면 푸르른 바다와 거리거리를 서름 많은 이민열차의 흐린 창으로 그저 서러이 내다보던 골짝골짝을 갈 때, 여기까지가 바로 과거 이민의
조금 더
모습인 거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어쨌든 헐벗은 채 돌아오고 헐벗은 나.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작한 건데 그 김에 마침 이제 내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됐다. 이게 생각이 나요. 근데 나는 그 좀 깜빡하게 들어오는
힘들었겠지, 이민 때는. 그쵸? 힘들었고 서러웠겠죠? 그런데
나는 어떤
현재 귀향의 모습 헐벗습니다. 그러니까 이민하고 귀향하기까지의 삶 역시도
선생님들과의 친밀감
힘들었겠죠.
이런 거
그쵸?
진짜
그러니까 일단 힘든 상태라는 거야.
정말 딱
나라의 기쁜 일.
그냥 수업하고
아마 여기에서는 그런 감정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나라에는 기쁜 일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귀향을 하게 됐는데, 나라를, 나라에서 도망가고 이민 가고 그랬다가 이제 귀향을 하게 됐는데, 근데 내 현재는 사실 그렇게 행복한 상태는 아니고 좀 힘든 상황인 거죠. 헐벗은 상태라고 하니까. 그쵸? 그래서 현재 나의 상태, 이 나라와 관련짓지 않고 그냥 내 현재 상태만 보면은 부정적인 상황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직 힘듦이 가시지 않은 상황인 거죠. 음? 그래서, 그래서 힘들지만, 음? 나라에 기쁜 일이 생겼기 때문에, 내 고국에 기쁜 일이 생겼기 때문에 울지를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딱 그냥 이게 시만 보고 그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를 뭐 먼저 본 적도 없고 하나씩의 별 이 시는 처음 보는데, 자, 그래서
우리가 뭐
뭐 총을 안고 볼가의 노래를 부르던 슬라브의 늙은 병정은 잠에 들었나? 러시아 서부의 볼가강? 지금 뭐 러시아 서부의 볼가강을 지나는 것 같죠? 그 러시아에서 기차를 타고 이제 나라로 돌아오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자무스, 두만강 이걸 보니까 자무스도 중국 북단, 아무튼 간에 지금은 러시아를 통과해서 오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 늙은 병정이 뭐 보이지는 않는다. 좀 서정적이네요. 그쵸? 전체적으로 의미를 엄청 많이 함축하고 그러진 않고 서정적인 노래로 좀 보이는데, 그래서 어찌 됐건 그런데 정리를 하자면, 음? 어찌 됐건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지는 않았어. 그렇게 행복한 삶을 살지는 않았는데 어찌 됐건 지금 나는 고향으로 돌아간다? 씨발, 난 고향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어. 개 힘들었는데, 응? 고향으로 어쨌든 돌아가고 있음. 결과적으로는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행복인 거죠. 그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각기 드러누워 한결같이 쳐다보는 하나씩의 별이라고 하니까 어찌됐건 별이라는 녀석은 여, 이 시에서는 그 일반적인 어떠한 희망 같은 느낌을 주고 있죠. 그리고 시, 처음과 끝을 좀 비슷하게 만들어서 수미상관을 하고 있죠.
아니, 거리거나
하, 그래서 이 별 같은 경우에는
고려하긴 하지만 도시의 언어는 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힘든
왜냐면 그 누구도 모르는
삶이었지만 어쨌든 고향으로 고로-, 돌아가기 때문에 느끼는 뭔가 복잡한 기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그냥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느낌을 받으라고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이 시를 보면서 느낀 감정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제 시 나를 보겠습니다. 자, 검정사포를 쓰고 똑딱선을 내리면, 똑딱선이 어떤 배 같은 건데, 우리 고향의 선창 가는 길보다 우리 고향의 선창, 이것도 작은 항구, 항구라고 보긴 뭐하고 선창은 뭐죠? 배 되는 데인데, 아무튼 우리 고향의 선창 가는 길보다도 사람이 많았소. 양지 바른 뒷산에 푸른 송백, 푸른 소나무 이런 걸 끼고 남쪽으로 트인 하인 하늘은 깃발? 깃발? 뭐 아무튼 다정하고 낯설은 신장로 옆대기를 들어가니 내가 크던 돌다리와 집들, 소리 높이 창가하고 돌아가던 저녁놀이 사라진 채 남아있고 그 길을, 아무튼 이 요 녀석은 남아있었다 이거죠. 그쵸? 음, 좀 더 이야기, 좀 더 볼게요. 그 길을 찾아가면 우리 집은 유약국, 유치환 시인이니까 이름 성씨를 써가지고 유약국이라고 뭐 부모님이 하셨을 수도 있겠네요. 행위불언하시는, 행위불언이 뭐죠? 찾아보세요. 행위불언하시는 아버지께서는 어느덧 돋보기를 쓰시고 나의 절을 받으시고 헌책력처럼 애정에 낡으신 어머님 옆에서 나는 끼고 온 신간을 그림책인 양 보았소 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에서 하고 싶은 말은 몇 가지가 있기는 한데, 일단 첫 번째는 귀향을 한 겁니다. 첫 번째는 귀향을 한 거고요. 음? 귀향을 한 거고, 이 과정에서
어떤 에이아이를 가르쳤는데 어떤 공통점이 있어요.
부모님을 만나고, 그리고
한 수년 뒤에 얘를 가르치는데 얘가 너무 완전 잘하고
고향에, 고향에 도착, 부모님 만나는 건 맨 끝입니다. 고향에 도착하고, 그리고 집 가는 길이 있고 부모님을 만나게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요소 요소들이 어떠한 요소가 있냐면, 내가 크던 돌다리와 집들, 요것이 바로 뭐예요? 어렸을 적 과거에 대한 이야기죠. 내가 크던 돌다리와 집들. 그리고
집에서 공부하면 절대 안 된다고.
아버지께서는 어느덧 돋보기를 쓰셨다. 이것도 사실은 어떠한 과거에 대한 좀 생각이 될 수가 있겠고, 그리고
분석을 한 애들 다
뭐 애정에 낡으신 어머님 옆에서, 이분도 이 애정에 낡으신 어머님 옆에서, 이것도 아마 아버지가 돋보기를 쓰셨고라는 거랑 같은 말일 텐데 늙으셨다라는 말일 거예요. 그리고 나는 끼고 온 신간. 신간이 뭐예요? 어떠한 책에 가장 최근 발매된, 간행된
음악적인
간행물이라고 봐야 되나?
그러면
가장 최근에 나온 간행물? 그게 뭔지는 잘 모르지만 시집일 수도 있고 잡지일 수도 있고 아무튼 아무튼 그것을 그림책인 양 보았소? 라고 하는데 그림책은 누가 보는 거예요? 아이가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나한테 좀 더
고향에 도착해서 집에 가면서 부모님을 만나가지고 절도 하고 같이 책도 보고 이랬지만은, 음? 이 과정 속에서 보기에서 이야기한 대로 과거에 대한 생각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기에서 정확히 뭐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는데
지워버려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어허허.
그러면 이제 애들이 거기에 좀 더 신뢰감을
기출문제. 기출문제.
그래서 이, 이 문제를 신뢰감을 얻고는
보기를 다시 보시면은 귀향하는 과정에서 화자가 유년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고 있는데 이를 통해 어린 시절 고향에 대한 향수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그걸 한번 했었거든요.
그리고 가에서는 객지에서 고단한 삶을 살다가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돌아오는 유랑민과 이를 바라보는 화자의 모습이 드러난다. 화자는 함께 열차를 탄 자신과 유랑민들이 변환기에 불안감 속에서도 저마다 희망을 품고 있음을 노래하고 있다. 이게 딱 맞아 떨어지죠. 지금 읽은 거랑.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시를 읽을 때 느낌을 전달해 주지 하나 단어 하나하나의 시적 의미 같은 것을 여러분들한테 암기하라고 드리진 않아요. 그거는 따로 드리는 해설 자료 같은 데에 충분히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까지 할게요.
애들을 분명한.